여러분 안녕하세요. 엔젤 고양이입니다. 오늘의 제목은 두구두구두구두구 질투하는 아이. 그럼 시작. 귀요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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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귀요미. 아, 맞다. 제가 못 말했네요. 질투하는 애는 신윤별이고 그 착한 애는 신문별. 다시 시작. 신윤별은 TV로 신문별을 지켜보고 있었다. 다음 차례인 신윤별. 내가 제일 잘 나가. 뚜뚜뚜. 내가 제일 잘 나가. 제일 제일 잘 나가. 자, 신사숙녀 여러분. 자, 오늘의 투표로 이긴 사람은 두구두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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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, 문, 별. 신윤별, 신문별, 오늘 복면가왕 나간다. 사실 신별과 신문별은 어머, 잘못됐네요. 사실 신윤별과 신문별은 자매였다. 바로 라이벌. 야, 너 복면가왕에서 좀 져주면 안 돼? 야? 아, 안 돼. 안 돼? 안 되긴 뭐가 안 돼. 야, 돼요 몰라? 야, 너네 싸우지 말고 그냥 들어가. 친구와 함께 걸어가는 길, 봄바람 휘날리며. 추천 투표. 이긴 사람 신문별. 진 가면 속 여인은 가면을 벗어주세요. 스르륵. 아, 안녕하세요. 신윤별입니다. 야! 신윤별! 너 왜 다른 노래 불렀어? 아, 죄송해요. 야, 죄송해요면 다야? 신윤별, 너 해고야. 아, 이제 난 학교를 가야 하나? 윤별아, 괜찮아? 나도 같이 갈게, 학교. 정말? 그래. 새 학기. 히히. 히히. 그 이후 신윤별과 신문별은 사이좋게 지냈다 한다. 그럼 안녕. 구독 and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